우리나라 성인 3명 중 1명이 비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남성의 비만율은 여성보다 1.8배 높았고, 최근 10년 새 비만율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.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2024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 우리나라 성인 비만율은 34.4%로 10년 전보다 8%포인트 이상 증가했습니다. 남성의 비만율은 41.4%, 여성은 23%로 남성은 30~40대, 여성은 60~70대에서 비만율이 특히 높았습니다. 지역별로는 전남과 제주가 36.8%로 가장 높았고, 세종이 29.1%로 가장 낮았습니다. 성인 절반 이상은 자신을 비만이라고 인식하고 있었으며, 비만이 아닌 사람 중에서도 여성의 체형 왜곡 인식 비율이 높았습니다. 질병관리청은 비만은 각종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이라며 정확한 통계를 바탕으로 예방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